왜?
조금 저까지 가줘야지.
아, 그래요?
여기서 미리 끊겼잖아.
왜 딱 서서 쳐다봐.
에이, 이게 안 나오네.
그만해, 그만해.
아까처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게, 이게 감정이 저기 무단횡단 하려고 하는 사람의 그 감정이 아니야. 너무 여유 있어, 지금. 아, 참 연기들 진짜.
이거 무슨 영화 찍어 너?
엄마가 하자며.
이게 자연스럽게 찍어야지 뭐 그거를 지금 계속 찍어.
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찍어야 돼. 엄마 지금 계속 연기하고 있잖아.
사진 하나 찍기를
원래 다 이렇게 찍는다고 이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.
열 번씩도 해.
아, 가자, 가자. 아유, 배도 고파.
나도 배고파. 아니, 앞에만.
아, 야, 싫어.
아이고, 한 번이면 될 것 같은데?
어, 그냥 가시네.
아이고.
아유.
아, 진짜.
어떻게 하면 좋아.
할머니, 자기들이 하재놓고선.
어? 간대?
어. 할머니 봐봐요. 여기 보여, 이거?
응, 응,
여기 잘 보이지? 요거가 누르면은 이게 찍히는 거야.
응. 내가 누르라고?
들고, 어, 이렇게 딱 들고 요것만 이렇게 누르면 돼.
본인이 하려고?
어. 음.
자, 눌러!
누, 지금 누르라고?
어.
와.
어, 나와.
할머니가 제일 잘하시는데.
어, 우혁 씨가.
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, 교통안전.
뭐?
우리가 꼭 실천해야 합니다.
뭐 하는 거야?
얼굴을 찍지도 않아.
됐어. 아, 이거 다시 해야 돼.
그럼 더 올려야 돼?
내 얼굴이 없잖아, 할머니. 내 얼굴이 없잖아. 만약에 다시 하게 된다면 정말 철저하게 준비돼서 오늘처럼 갑자기 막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배우들만 잘 도와준다면 아, 이거 재밌겠다.
어, 잘했네.
이제 완성품인가 봐.
어.
어.
안 돼, 안 돼.
그러면 안 돼, 안 돼.
어, 잘했다. 오, 이든이 잘한다.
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
그러면 안 돼, 안 돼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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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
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, 교통안전 수칙 우리가 꼭 지켜야 합니다.